그래서 문재인이가 집값을 띄워줘가지고 지금에 와서 이렇게 많은 이익을 챙기는데 이재명이 돼서도 더 많은 이익을 챙길 것이다 라고 착각을 하고 있는 대한민국 인간들. 문재인까지가 끝이야. 지금 약간 오른 거 도로 다 빠지면서 이제 문재인 때 올랐던 30% 가 limit이라고 하면 서울은 아파트 공화국이다. 올해 팔린 주택이 아파트가 70% 아파트로 쏠려 있다고 합니다. <laughs> 역대 최고다. 이런 이야기를 지금 기사로 냈습니다. 2006년 이래 역대 최대 전세 사기 후폭풍 빌라 단독 비아파트 비중은 최저. 비아파트는 안 팔리는 거죠. 아파트 집중 심화되면서 매매에 이어 이제 전세도 부담. 매매를 이렇게 비싸게 사니까 전세를 비싸게 내는 수밖에 없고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 들어가고 싶고 학군 때문에 또는 뭐 거기 살고 싶어서 들어가는 사람들은 전부 은행에서 대출 받아가지고 들어가는 거죠. 왜? 은행에 전세 대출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거부터 휘어잡아야 됩니다. 부동산을 잡으려면 일단 세금을 일단 입을 벌려가지고 확 그냥 거기다가 쳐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보면은 미국 같은 경우에는 뉴욕에서 맨하탄에 100억짜리 집을 산다면은 최하 1년에 2억 이상의 세금을 냅니다. 아시겠습니까? 우리나라는 똥값이에요. 아니 100억짜리 집이 전지현이가 가지고 있고 뭐 가지고 있는 집들 뭐 있지 않습니까? 세금이 적으니까 그냥 계속 부동산을 사는 거예요. 1년에 2억씩 100억짜리 BTS 이런 애들 뭐 세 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2억씩이면 1년이면 6억이에요. 뭐 생각을 하겠죠. 잘 나갈 적에는 내가 한 달 벌어들이는 게 60억이야. 1년이면 600억 넘지. 아, 뭐 돈도 아니야. 이렇게 되겠지만 인생이 그렇지가 않아요. 맨날 잘 되면 좋죠. 그걸 한때 7, 8년 잘 됐을 때 얘기고요. 제자리로 돌아오면은 지드래곤처럼 자꾸 집을 팝니다. <laughs> 정신 차려야지. 잘난 척 한 것도 이제 끝내야지. 이러면서. 그럼 자꾸 팔아요. 그럼 이제 한참은 됐어. 자랑하는 건 한 채. 끝. 뭐. 그러니까 이렇게 100억짜리 집은 한 달에 못 내도 한 달이 아니고 1년에 2억 정도는 세금을 때려 내야 됩니다. 맞는 것보다 당연히 좋은 집에서 살고 좋은 동네에서 사니까 세금 때려야죠. 네. 그러니까 우리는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팔아야죠. 아니, 내 유엔빌리지에 있는 집이 지금 뭐 한강 보이는 데 아닙니까? 그럼 뭐 얼마가 되는지 몰라요. 지금 80억이 됐는지 뭐 90억이 됐는지 모르지만은 그렇게 되면 뭐합니까? 1년에 세금을 갖다 몇 천만 원씩 내는데 저는 그걸 낼 능력이 없어요. 한 달에 그러면 300에서 400만 원씩 킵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 그것만 있습니까? 부동산이 저도 여기저기 사방에 막 있는데.
그러면 잘 나가고 돈을 계속 버는 애들, 현장에서 뛰는 애들, 행사로 돈을 버는 애들, 이런 애들이 해야지. 나같이 가만히 앉아가지고 내 돈 까먹고 있는, 에? 유튜브를 해봤자 수입도 하나도 없는 이런 거 하고 앉아있어. 월급 하나 나가는 거 그것도 힘들어가지고 지금 그러고 있는. 근데 그 집을 어떻게 운행을 합니까? 그러는 판인데 만일에 잘 나가는 애들도 1년에 세금을 2억씩 한 채당 100억짜리 집, 80억짜리 집 이렇게 때려봐요. 그러면 집이 지네가 생각을 하겠죠. 그러면서 집이 여기저기서 사방이 나오면 집값은 떨어지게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건 1번은 바로 세금이다. 세금으로 집을 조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두 번째가 대출입니다. 대출 6억 가지고도 벌써 붕 하고 떨어지잖아요. 근데 돈 많은 애들은 사봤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100억이라 봤자 세금도 별로 안 내. 별것도 아니야. 그냥 사버려. 해봤자 뭐 3천만 원. 아, 돈도 아니잖아. 한 푼도 못 버는 나도 수천만 원씩 냈는데 걔네들은 뭐 3천만 원, 3천만 원 세 채 가지고 1억? 돈도 아니죠. 예? 한 번 나가서 노래 부르면 3천을 버는데. 그래서 우리나라는 대한민국 아파트 공황으로서 올해 팔린 집 주택이 70%가 아파트로 쏠려 있다라는 이야기를 할 정도로 연립, 뭐 다세대 뭐 이런 것들은 인기가 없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내가 왜 빌라를 가지고 이 고생을 했냐. 그래서 남편이 퇴직하고 내가 그거 월세 받아가지고 좀 어떻게 살려고 그랬는데 뻑하면 세입자가 에어컨을 고쳐달라. 무슨 뭐 LED를 교체를 하고 마당에 뭐 무슨 이끼가 꼈다 그래서 그거 집주인이 이제 그거 닦아주고 막 하면서 막 하고 그냥 허구한 날 그냥 맨날 눈치 보고 범죄자처럼 막 이렇게 하다가 악몽을 꾸고 이러다가 <laughs> 아파트를 지금 현재는 그때 당시만 해도 한 몇 년 전이죠. 예, 그래가지고 막 그렇게 했는데 지금은 이제 빌라가 인기도 없고 힘들어지니까 이제는 자기네가 살고 있던 집을 갖다가 임대를 놓고 <laughs> 이제 다가구 주택에 창고 방에 들어가서 살고 있다. 이게 지금 노소득 일 안 하고 좀 편안하게 살려고 했는데 일 안 하고 살기는커녕 지금 남 눈치 봐야 되고 허구한 날 부동산 가가지고 우리 집 좀 임대 좀 내주세요. 아, 네, 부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해주세요. 이 부동산 가서 네, 부탁합니다. 저 부동산. 그럼 이제 들어왔어. 아, 이거 왜 이래요? 도배장판 다 해주셔야 되고요. 조명도 약해요. 이것도 다 갈아주시고 싱크대가 왜 이래요? 이렇게 더러워요. 여기 하자. 핫바 있는데 좀 다 갈아주셔야죠. 이 정도는 그만두세요. <laughs> 알았어요. 다 해줄게요. 아. 50702 89 3040이 지금 집을 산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지금 그렇게 갈 수밖에 없죠. 문제는 지금 여태까지 설교한 그대로, 에? 5070이 집을 파는 거는 오직 세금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세금 부담이 살기 좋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팔고 20억 챙긴 다음에 세금 내고 한 17, 8억 이제 뭐 장기 보유 20년 뭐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니까 장기 보유했고요. 옛날에 샀던 사람 뭐 빼주고 뭐 빼주고 뭐 빼주고 적어도 그래도 큰 평수들은 한 3억 이상은 내야 될 겁니다. 적은 평수들은 뭐 안 낼 수도 있고 또는 뭐 내야 될 수도 있겠지만은 어쨌든 간에 세금이 종부세와 재산세, 강남에 가지고 있으면 모든 게 다 비싸기 때문에 부동산만 비싸요. 먹는 거는 다 뭐 비슷해요. 아, 물론 뭐 식당도 좀 비싸긴 합니다. 갤러리 백화점 가서는 절대 사시면 안 돼요. <laughs> 현대백화점, 갤러리 백화점 봐가지고요. 팀스클럽이나 이마트 가거나 인터넷으로 오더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종합부동산세와 재산세 등으로 수천만 원을 낸다고 했을 때 10년이면 수억이 됩니다. 맞죠? 자, 수천만 원. 1년에 5천만 원씩만 낸다고 칩시다. 뭐 집만 있겠습니까? 오래된 사람들, 강남에 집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적어도 부동산 한두 개 정도는 더 있어요. 그러면 합산이 되면은 1년에 5천만 원이나 칩시다. 부동산에 내는 세금이 10년이면 5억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그걸 계산을 해보면 가지고 있는 것보다는 20년 가지고 있었고 장기 거주, 뭐 할당, 뭐 할당 해가지고 매덕 내고 팔고 이제 노후자금 좀 쓸 건 돈 좀 써보면서 살자. 여태까지 이자 붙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대출 받아가지고 이자 붙고 그러면서 오르고 오르고 올라서 이렇게까지 문재인이가 고맙게 이렇게 올려주길 거라고는 아무도 생각을 하지 않았겠죠. 좋은 일입니다. 그래서 문재인이가 집값을 띄워줘가지고 이 지금에 와서 이렇게 많은 이익을 챙기는데 이재명이 돼서도 더 많은 이익을 챙길 것이다 라고 착각을 하고 있는 대한민국 인간들. 문재인까지가 끝이야. 지금 약간 오른 거 도로 다 빠지면서 이제 문재인 때 올랐던 30% 가 limit이라고 하면 거기 위로 올라갔던 뭐 70억, 100억은 빼고 걔네들하고 얘기하지 마. 우리하고 알 필요 없어. 우리가 뭐 그런 거 알 필요가 뭐가 있어. 걔네들은 뭐 1년에 1억씩 내면서 그 집 유지하겠다는데 이 유지비를 해야지. 잘 나가는 연예인들도 연예인이니까. 그 뮤지컬, 무슨 뮤지컬 하는 애도 뭐 100억에 샀대잖아. 서초동에. 근저당 설정이 120%니까 50억은 이제 대출받고 50억 여기저기 있는 거랑 합쳐가지고 샀대잖아. 부인도 또 이쁜 영화배우랑 결혼하고 가오를 재야지. 젊었잖아. 우리는 뭐 가오질 이러고 이쁘지도 않고 <laughs> 우리는 현금이 중요해. 에? 그래서 이렇게 네 이제 뭐 이렇게 최근에는 이제 뭐 집도 안 팔리고 그러니까 전부 자식 새끼들한테 증여를 하고 있습니다. 증여세 뭐 내면 되겠죠.
장기보유 특별공제 여기 다 나오네요. 좀 이거 안 읽었어요. 타이틀은 걸어줘도 그냥 읽지도 않아요. 그냥 다 피곤해요. 장기보유 특별공제 뭐 받고 뭐하고 해가지고 뭐 해서 뭐 아짜 아니 세금 내금 뭐하고 뭐 했다. 그래가지고 이제 싼 집 하나 사겠다. 싼 집이 왜 쉽지가 않아요 또. 어? 뭐를 정리할 적에는 뭡니까? 미리 어디 어디에다가 내가 살 수 있는 곳인지 아닌지, 내가 행복한지, 내가 나의 취미생활과 특기생활을 할 수 있고, 여기서 내가 먹는 거. 나이 들어가지고 음식 만들기도 힘들고 입맛도 이상해요. 단 거만 좋아. 단 거. 아우 초콜릿 달아. 맛있다. 응? 단백질을 위주로 먹어야 돼. 내가 빨리 제주도 가는 게 그거예요. 먹으러 가는 거. 눈 뜨면 운동한 후에 커피 한 잔 마시고 차 타고 점심에 나와서 제일 맛있는 뭐 일식을 비롯한 호텔 음식 뭐 생선 요리 항구에 가가지고 무슨 뭐 갈치국 드셔보셨어요? 기가 막혀요. 치조림도 먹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원주민이 해주는 뭐 소라 뭐 아우 이런 거 먹으러 다녀야 되잖아. 인생이 별겁니까? 다니다 보면 집에 들어오면 5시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강남을 떠나는 5070 나이 든 사람들이 이제 더 뭐 10채 중 7채 강남 3구가 50대인데요. 50에 60, 70이죠. 전부 매도를 했다고 합니다. 잘 팔았어요. 박수. 대금도 이제 장기 보유 주택 팔아 이제 이거 다 혜택 받고 다 해가지고 이제 증여 대비하고 그리고 이제 가지고 여기저기 뭐 이제 나이가 이제 손 떨리고 다리 떨리면 외국 못 나가요. 힘들어서. 손 떨리지 않을 때 예, 산티아고도 가고 산티아고 가고 걸어서 가고 올라가고 예, 그래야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젊은 애들이 전부 대출을 받아가지고 이제 항공 40 그리고 이제 집을 판 엄마 아빠가 이제 뒷근육으로 또 돈도 대주고 이렇게 하면서 강남으로 다시 입성 또 올 줄 알고 문재인까지가 끝이고 이재명이가 와서부터 부동산이 오른다? 그거는 이제.